우리가 몇 주 전에 Life Series라는 설교 제목을 갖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Life Series를 통하여 우리가 깨달은 것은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예상치 못하는 crisis가, 위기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냐라는 질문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동일하게 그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의 믿음을 통하여 우리가 또 귀한 교훈의 발걸음을 걸어왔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 Expose 하는 것이죠. 마치 의사가 우리의 건강을 진단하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가장 적합한 도구는 위기입니다. 위기를 통하여 우리가 이런 상태구나라고 우리 스스로가 깨닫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한 만큼 우리는 경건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히스기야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경건해집니까? 말씀을 통해서 경건해져. 기도를 통하여 경건해집니다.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그 약속을 우리가 name it. 어떤 다른 사람 위한 말씀이 아니라 나를 주신 말씀이다 라고 claim it 하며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은 확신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확신을, assurance를 받을까요? 나는 사랑을 받고 있는 자다. 또한 나는 용서를 받은 자다. 또한 나는 구원을 받았다. 그게 우리의 confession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확신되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마무리를 통하여 우리에게 특별한 또 메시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이 메시지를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할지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15년을 더 받았습니다. 즉 인생을 다시 돌려받은 것입니다. 이 15년을 더 받았는데 히스기야 왕은 그 15년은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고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인생을 돌려받았다면 어떻게 살 것인지 다짐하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은 이렇습니다. 화면을 통하여 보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무슨 말을 했을까? 어떤 말을 했을까? 한번 15절에 두 번째 파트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내 마음이 너무 괴로워서 잠도 멀리 달아나고 말았다. 우리가 우리 한국말 성경이 번역이 좀 부족한 면을 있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영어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I will walk humbly. 해석한 거죠. 히브리서 원어를 보면 조심스럽게 걷겠다, 천천히 걷겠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겸손하게 걷겠다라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걷겠다라는 것은 어떻게 걷는 게 겸손한 건지 우리 한번 19절과 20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오로지 살아있는 사람들이 오늘 제가 찬양하듯 주를 찬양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자식들에게 주의 신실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저를 구원하시니 우리는 한평생 여호와의 성전에서 현악기를 타면서 노래하겠습니다. 첫 번째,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살 것입니다. 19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을 감사하듯이 모든 살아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구덩이에서 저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찬양합니다. 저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에 여러분이 감사가 몇 프로가 되십니까? 여러분 마음 가운데에 0%에서 100% 몇 프로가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두 번째, 겸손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합니다. 19절에 보니까 아버지가 주의 신실함을 자녀들에게 말할 것이다. 보십시오. 이 시점에 히스기야 왕은 자녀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왕은 내가 하나님의 신실함을 나의 자녀들에게, 나 후손에게 전하겠다. 나 혼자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정도 주님을 찬양할 것이다. 내가 지금 없는 후손도 주님을 찬양할게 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더 나아가 세 번째는 히스기야 왕은 내가 찬양할 것입니다. 내 가족이 찬양할 것입니다. 또한 내 공동체가, 내가 속한 공동체, 즉 이 모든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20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 He saved me. I인데요. 여기서 이어서 이어지는 구절은 그리고 우리는 주의 성전에서 평생 동안 노래할 것이다, 찬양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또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또 여러분의 속한 공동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공동체입니까? 히스기야 왕은 내 목숨을 한 번 더 돌려주신다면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했어요. 다짐했어요. 그렇게 살겠다. 실제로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우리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What did he do? What did he do? 보니까 왕이 말한 것과 왕이 산 것과 매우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우리 39장, 이사야 39장 1절과 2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바벨론 왕 발라단의 아들 므로닥 발라단의 히스기야에게 편지와 선물을 보내왔다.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는 것을 그가 들었기 때문이다. 히스기야는 그 사절단을 환영하면서 보물창고에 있는 것들을 곧 은과 금과 향품과 값비싼 기름과 갑옷들, 자기 창고에 있는 모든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었다. 왕궁과 그 나라의 전체에서 히스기야가 그들에게 보여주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었다. 바벨론 왕, 저 멀리에 있는 바벨론 왕까지도 소식이 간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어떤 감기가 걸려서 나은 것 수준이 아니라 진짜 죽을 병을 걸렸는데 하나님께서 낫게 하셨다, 놀라운 기적을 봤다라는 소식이 유다 땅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땅뿐만 아니라 저기 멀리 있는 유프레이테스 강에 있는 지역의 바벨론 왕까지 소식이 듣게 됩니다. 그렇구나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왕은 감동을 받아 사절단을 보냅니다. 그리고 선물을 히스기야 왕에게 예물을 바칩니다. 바벨론 왕은, 바벨론은 어떤 나라입니까? 그 당시에 지금 떠오르는 초강대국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 입장에서는 감동이죠. 선물뿐만 아니라 이 라이징 스타라는 이 나라가 나를 인정해 주는구나 라고 받아들였겠죠. 감동이 있었겠죠. 그러나 감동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흥분을 합니다. 흥분을 해요. 흥분하기 때문에 본인에 있는 모든 보물을, 본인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너무 순진하게 흥분해서 다 밝힙니다. 보여줍니다. 이것이 사절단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눈이 커졌겠죠. 마음에 어떤 메시지가 돌아왔겠죠. 그래서 이 사절단들이 본국에 돌아가 왕에게 얘기했겠죠. 예루살렘에는 진짜 심각한 많은 돈이 있다. They have some serious money there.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바벨론 왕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언젠간 그 보물은 나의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선포를 합니다. 바벨론 사람들이 떠난 후 이사야 선지자가 왕을 방문합니다. 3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자 예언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가서 물었다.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했습니까? 이 사람들은 어디에 온 사람들입니까? 히스기야가 대답했다. 그들은 먼 나라 바벨론에서 내게 왔다고 했어. 예언자가 물었다. 그들의 왕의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히스기야가 말했다. 그들은 내 왕궁에 있는 모든 것을 보았어. 내 창고에 있는 내가 그들에게 보여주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어. 여기서 핵심을 나옵니다. 그러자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미리 모르고 왔을까요? 아니에요. 미리 다 하나님으로부터 다 전달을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온 것입니다. 내 왕궁에 있는 모든 것과 내 조상들이 지금까지 보관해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실려갈 그때가 반드시 올 것이다. 그때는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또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입니까? 너 자손들과 너의 나는 내 혈육 가운데 몇몇은 포로로 끌려갈 것이고 그들은 바벨론의 왕궁에서 내시가 될 것이다.
근데 여기서 극적으로 참 황당한 반응을 보게 됩니다. 왕의 반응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대가 전해준 여호와의 말씀은 지당하신 말씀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평화롭게 안전하겠지라고 어리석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생각뿐만 아니라 엄청 이기적인 생각. 병에 걸렸을 때의 다짐과 병을 난 후에 삶과 생각이 매우 180도로 달라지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을 합니다. 우리가 역사를 볼 때에 히스기야 왕은 687 BC에 사망합니다. 그 사망 후 100년 후 587 BC에 그대로 선지자 이사야가 얘기한 그대로 보물들이 다 약탈당하고 모든 혈통들이 바빌론에 끌려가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이 파괴되는 역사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어떤 이런 모습으로 변질됐을까? 이 경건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이 됐을까라는 질문입니다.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 경건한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히스기야 왕이 어리석은 왕이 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우리에게 돕기 위해서 우리가 역대하 32장 24절과 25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 죽게 됐습니다. 히스기야는 여호와께서 기도를 드렸고 여호와께서는 히스기야에게 응답해 기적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마음에 교만해져 그에게 보여주신 은혜에 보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히스기야와 유다의 이스라엘 여호와의 진노가 내렸습니다. 여기서 히스기야 마음에 교만인의 마음이 들어왔다. 어떻게 된 것인가? 어떻게 마음이 교만해졌을까라는 질문입니다. 그 질문에 역대하 32장 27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히스기야는 큰 부와 명예를 가졌고 은, 금, 보석, 향로로 방패 등 온갖 값진 물건들을 두는 창고를 만들었습니다.
히스기야의 놀라운 기적이 그 모든 지역에 바벨론까지 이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놀랍게 히스기야 왕을 얘기를 하고 히스기야 왕의 이름이 전해지고 그 기적에 놀라우신 것이죠. Fame and glory. 하루아침에 fame, famous가 됐고요. 하루아침에 영광된 사람이 됐고요. 하루아침에 여기서 많은 물질들이 히스기야 왕 손에 들어온 것입니다. 축복이죠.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은 창고를 만들어야 되겠구나라고 다짐합니다. 더 이어서 히스기야는 또한 추수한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들을 두는 창고를 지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그 놀랍게 그 땅, 유다 땅 가운데에 수확이 넘쳐 흘렀습니다. 엄청 놀라운 축복이죠. 또 여러 종류의 짐승들을 위해 외양간들을 만들고 양들을 위해 우리들을 갖추었습니다. 그는 많은 양과 소들을 위해 성을 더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많은 재산을 주셨던 것입니다. 보십시오. 마지막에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다. 사람을 통로로 들어왔지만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회복 후 하나님은 그에게 너무 많은 풍성함을 주셨습니다. 그 영광의 자리로 올라가게 됐습니다. 그것이 히스기야 왕에게는 놀라운 변화를, 변질을 가져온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핵심적인 질문하게 되는데요. 제가 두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이 이렇습니다. 위기 속에 기도할 것인가? 여러분, 위기 속에 기도하시겠습니까? 대부분 기도하십니다. 기도 안 하는 분들도 제가 봤지만 대부분 기도합니다. 히스기야 왕도 그 슬픔 가운데 애통하면서 괴로워하며 기도했습니다. 이 질문이 히스기야 왕의 마음을 드러내는 핵심적인 질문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기도할 것이고 저도 기도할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expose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지난주에 한 단계 더 expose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회복 후, 축복을 받은 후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질문이에요. 거기가 진짜의 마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 때 기도할 것입니까? 당연한 것입니다. 기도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을 받고 고쳐주시고 은혜를 주신 후에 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질문이 내 진짜의 bottom line 마음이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교만한 마음을 어떻게 다루십니까? 역대상 32장 25절에 보니까 그러나 히스기야 왕은 마음이 교만해져 그 마음에 보여주신 은혜에 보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와 유다와 예루살렘의 여호와는 진노가 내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치시겠다고 결정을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교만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치신 것은 저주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사랑의 손길입니다. 이 진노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과 이 모든 유다 백성에 손을 대셨다 라고 하는데요. 역대하 32장 31절의 핵심적인 이 구절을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그러나 바빌론의 지도자들이 그 땅에 나타난 기적들에 대해 묻기 위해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를 시험해 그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알아보려고 했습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시험에 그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알아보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이미 내 마음을 알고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 전부터 벌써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내가 입술에 그 단어를 담기 전부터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뭘 시험할 필요가 있을까? 내 마음은 벌써 알고 있는데. 근데 우리는 인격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마음이 있고 의지가 있고 또 행동이 이어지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격적인 사람을 어떻게 테스트합니까? 그 품는 마음을 보고 그 품는 마음으로 어떻게 행동하는 것까지 봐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반드시 미리 알고 계시지만 반드시 그것을 테스트, 끝까지 테스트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쳐라. 벌써 하나님의 마음을 아브라함의 마음을 알고 있지 않았을까요? 알고 계셨지만 이삭을 진짜 바칠 것인지는 행동을 하지 않은 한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은 그것을 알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십시오. 31절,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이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우리 홍콩온누리 성도 여러분, 여기까지 안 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가장 인간의 우리의 가장 두려운 단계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는 하나님. 우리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우리 어린 자녀부터 성인까지 나를 좀 내버려 두면 좋겠다. 나를 좀 가만히 놔두지. 나를 좀 잔소리하지 말지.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건 더 나아가 우리 하나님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그를 품 때가 있습니다. 주님, 저를 좀 내버려 두세요. 저를 인생에 좀 브레이크를 걸지 마세요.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기도와 마음이 가장 위험한 기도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면 어떻게 됩니까? 그거는 off the cliff, 진짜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입니다. 내버려 두셨다. 그런데 여기서 이 스토리가 여기서 끝나지 않은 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한 단계를 더 만드셨습니다. 테스트하십니다. 우리가 마음이 무엇이 있는지 보기 위해서 내버려 두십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교만한 마음을 expose 하십니다. 그런데 거기서 우리의 스토리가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한 단계를 더 준비 예비하셨습니다. 그게 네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그의 은혜를 어떻게 드러내셨습니까? How did God's grace prevail? 제가 이 단어 prevail을 한국말로 번역하기가 좀 쉽지 않아서 이렇게 드러내셨다라고 하지만 prevail은 압도하는 거예요.
어떤 하는 것보다 더 한 단계 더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상황 가운데 하나 더 어떻게 나갔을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역대하 32장 26절의 말씀 같이 읽을게요. 시작. 히스기야는 자기 마음의 교만함을 회개했고 예루살렘 사람들도 회개했습니다. 그리하여 히스기야가 사는 동안에 여호와의 진노가 그들에게 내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 가운데에 내가 교만했구나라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깨달음이 오는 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들은 깨달아서 여기 앉아 계신 거고요. 지금 외부에 있는 분들은 다 깨달음이 없어서 밖에 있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회개하게 하신 하나님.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히스기야가 사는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걷어가셨다. 할렐루야. 히스기야 왕은 회개했다고 얘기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Life 시리즈 5주간 동안 봤는데요. 우리 인생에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올 것입니다. 찾아옵니다. 우리는 기도할 것입니다. 그 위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expose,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그 expose를 통하여 우리는 그렇게 경건하지 않는 믿음을 갖고 있다라고 깨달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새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걸어가겠다고 다짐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의 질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 것인가? 나의 마음이 변질되지 않을 것인가? 내가 첫 번째의 마음, 병 걸렸을 때 마음이 병 고친 후에 동일한 마음을 내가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감사하는 것을 잊어서 그랬습니다. 감사한 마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우리 홍콩온누리 성도 여러분, 감사하지 않은 마음은 교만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에 감사할 것이 있습니다. 감사할 것이 계속 있을 것입니다. 감사하는 믿음 생활을 하시기를 꼭 바라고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